안녕하십니까. 일본 도쿄에 있는 임페리얼 호텔에 대한 아주 아름다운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호텔 공사를 맡았던 미국의 건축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어느 지역보다 유독 지진이 아주 많이 나기로 소문난 여기 도쿄에 호텔을 짓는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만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강한 아주 지진이 나게 될 경우에는 그 어떤 빌딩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불가능한 일에 너무 많은 그런 열정을 헛되게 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지만 라이트는 주위의 그런 따가운 시선과 그 말리는 속에서 건물을 짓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래 총 공사기간이 4년인데 기초를 그렇게 만들고 다지는 데만 무려 2년이라는 그런 시간을 보냈고, 또 거기에 따르는 공사 비용도 다른 건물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2배 이상을 들여서 그 건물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쓸데없는데 돈만 많이 낭비했다고 그렇게 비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연치 않게 1952년에 도쿄 역사상 아주 최악의 아주 불행한 지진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그때 도쿄에 있었던 대부분의 많은 건물들이 힘없이 무너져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임페리얼 호텔만큼은 아주 견고하게 당당하게 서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그 호텔의 기초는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땅속 깊은 곳에 기초를 공사를 아주 든든히 해둔 결과 그 건물은 그 엄청난 지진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이 아주 견고하게 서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건물의 기초 공사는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을 뿐더러 그 효과가 얼마나 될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은 부분이 바로 그 공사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볼 때 이 든든한 건물 기초 덕분에 그 호텔은 아주 흔들리지 않는 아주 견고하고 유명한 그런 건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독 건물 기초공사나 이런 빌딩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또 이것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똑같은 그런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11장에는 바벨탑에 대한 그런 기사가 나오는데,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께 반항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늘 꼭대기까지 닿을 수 있는 그런 높은 그런 탑을 쌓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이렇게 그들은 소리쳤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한 마음을 아시고 그들의 쓰는 그 언어를 혼잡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탑 쌓는 일을 더 이상 진전시킬 수 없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의 그 유명한 솔로몬이 지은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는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최고의 금은 보화를 가져다가 아주 화려하고 아주 웅장한 그런 성전을 지었지만 그 건물 역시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또 고대에 있어서 전 세계를 아주 막강한 힘으로 지배해왔던 로마 제국, 그 제국 역시 인간에 의해 건설되었지만 그러나 그렇게 견고했던 로마 제국도 세월이 흐름과 동시에 멸망을 자초하게 되었던 사실을 우리가 역사에서 찾아보게 됩니다. 또 다윗왕이 세운 강한 나라도 마찬가지고 알렉산더나 나폴레옹이 세웠던 그런 세계적인 나라도 결국에는 망해 없어졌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세운 건물이나 또 그 어떤 조직이나 기관이나 나라나 국가도 시간이 가고 세월이 흐르면 결국 무너져 내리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인류의 역사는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영원히 견고하게 버틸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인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견고한 삶을 유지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레슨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세인트 헬레나 섬에 귀향가 있을 때 이런 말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나는 무력으로 나라를 세웠다가 결국 망했지만 그러나 예수는 그의 나라를 사랑의 기초 위에 세웠기 때문에 영원히 견고하게 다스릴 수 있었다. 즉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기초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세워질 때 비로소 가장 안전하고 가장 든든하고 견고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세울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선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유명한 골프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의 초대를 받아 함께 며칠 동안을 골프를 배우면서 또 즐기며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골프 선수가 돌아갈 시간이 가까워 왔을 때 왕은 그 선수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선물을 하겠다고 하자 골프 선수는 아주 극구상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 왕의 성의를 무시할 수 없어서 정중하게 받기로 했습니다. 이제 고국으로 돌아간 골프 선수는 이 사우디아라비아 왕의 선물을 은근히 기대하면서 혹시 비싼 골프채를 하나 보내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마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왕이 보낸 메일이 도착하게 되었는데 그 안에는 미국의 골프 코스 기증서가 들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왕이 가졌던 생각과 골프 선수와의 생각은 그 차원이 전혀 다르다는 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생각과 마음을 버리고 우리의 왕 되시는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어느 시대 어느 곳에 있든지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한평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면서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초조함에 빠져 들어가겠습니까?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현실과 마주할 때마다 종종 마음이 흔들리고 넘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궁극적으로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올바로 깨닫지 못하고 믿음을 의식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우리의 현실은 참으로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힘겨운 일이라는 그런 무의식적인 생각으로 어둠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가지고 있는 작은 믿음까지도 내어주게 되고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모든 사건과 사물을 그렇게 착각하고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를 우리는 영적으로 눈과 마음이 어두워진 상태라고 진단하게 되는 것이고 또 영적으로 무지하고 무의식적으로 죽어있는 상태라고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세계를 떠나게 되면 그때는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애매하게 손해를 입거나 억울하게 피해를 당하게 되었다고 생각하게 되었을 때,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씻을 수 없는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받게 되었을 때, 나에게 주어진 삶의 상황과 형편과 조건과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억울하고 또 불공평하다고 느껴지게 되었을 때, 혹은 내가 그토록 바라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원하는 바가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리고 왜 하필 이런 것이 엄청난 시련과 고통이 나에게만 찾아오는가, 이렇게 생각하게 될 때 사람들은 종종 시험에 들게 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을 늘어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문제의 핵심은 그런 외부적인 상황이나 환경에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의 내적이고 영적인 마음의 문제, 이 믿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믿음의 길에서 떨어져 방황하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뒤로하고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눈과 귀는 이미 세상적으로 인간적인 방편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 성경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 간곡하게 말하기를 지금이야말로 정신을 차리고 믿음의 길에 올바로 서야 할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또 레슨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고 우리의 힘이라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상황과 환경과 처지와 문제와 조건 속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언제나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시인은 아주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들에게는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현실만 있고 그 마음 깊은 곳에 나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강조하고 있는 아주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애매하고 또 억울하게 또 불공평하게 모든 일들이 나에게 불리하게 돌아간다고 생각이 들 때, 또 그 누구도 나의 사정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참으로 원통하고 속상하고 마음 아픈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그 자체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세상의 모든 일들이 나를 향한 공격을 멈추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할 말을 잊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직 위로받고 기대해 볼 만한 곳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오직 나의 유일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나의 유일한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그와 함께 그 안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자격과 권리가 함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복 있는 인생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노마 진 모튼슨이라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불행하게도 자기를 낳아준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또 그녀의 어머니는 정신병자였습니다. 그래서 노마 진은 어려서부터 남의 집에 양녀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녀는 8살 때 그 집에 하숙하는 한 남성에게 강간을 당하게 되었고 아무것도 몰랐던 이 어린 노마진은 이 사실을 양어머니에게 말했다가 도리어 위로를 받기는커녕 호되게 매만 맞았습니다. 양어머니는 그 남자는 하숙비를 잘 내니까 아무에게도 그에 대한 나쁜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경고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면서 노마 진은 어려서부터 이렇게 추하고 비참하고 더러운 세상을 몸에 익히며 자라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16살 나이에 일찍 결혼을 하게 되었고 또 1945년에는 어느 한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그곳의 사진작가에 의해 찍혀진 사진 한 장이 인기를 얻어 일약 스타의 길에 들어서게 되었고 그로부터 세계적인 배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그때 비로소 수많은 인기와 부와 명예를 누리면서 또 나중에는 세 번씩이나 결혼을 하면서 참으로 그 누구도 흉내내기 어려운 아주 화려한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결국 그녀는 1962년 8월 5일 주일날 36살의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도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누구냐면 바로 마릴린 몬로라는 여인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화려하고 인기 높고 아주 높고 귀한 자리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이렇게 무의미하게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이 흔들리지 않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조금도 흔들림 없는 아주 귀하고 높은 화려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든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시간이 가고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모든 것이 흔들리게 되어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건강이 흔들리고 몸의 지적인 능력과 한계가 흔들리고 또 경제적인 생활의 여유와 상황, 환경이 흔들리고 가족이나 친지들과의 그런 관계가 흔들리게 되고 또 사회적인 여러 가지 구조와 기능들이 흔들리거나 나라와 국가의 운명과 정세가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어느 곳 어느 때 어느 시대에서나 조금도 흔들림 없이 영원히 안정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불가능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언제나 불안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약점이 많아 넘어지기 쉬운 그런 한계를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나의 힘과 능력과 재능과 기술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도우심과 그 힘과 능력을 의지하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를 의지하고 기대하고 신뢰하면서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고 안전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유일한 방편은 곧 지금 현재 나의 선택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